Make up now, baby. Just make up now. Feeling in my heart. Something.
지가 더 열심히 보고 정신없네. 눈은 못 떼네. 반해버렸어?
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자, 이렇게 성장 동영상 다 봤습니다. 자, 동영상 다들 잘 보셨나요? 오늘 오신 분들이 약간 적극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다들 잘 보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 주인공 유림이를 저기 우리 앞에 <laughs> 우리 아빠 앞에, 예, 좀 나와주세요. 예, 그렇죠. 자, 오늘 주인공 유림이 좀 소개해드릴 테니까 우리 아빠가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유림이 못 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유림이 좀 번쩍 안아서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얼굴 좀 잘 보여주세요. 자, 번쩍 안아서 번쩍! 좋습니다. 자, 우리 유림이 굉장히 이쁘게 생겼죠? 아, 이 목소리가 굉장히 작아지는 거 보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림이 예쁘게 생겼나요? 좋습니다. 누가 잘생겼다 그랬어요, 여자인데. <laughs> 좋습니다. 우리 유림이 이쁘니까는 오늘 오신 분들, 우리 아빠 때문에 오신 분들이 많은지 아니면 우리 엄마 때문에 오신 분들이 많은지 여기서 두 분에 대한 인기도 조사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빠, 예, 아빠. 여기에 집중해주세요. 아빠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저분이 아빠입니다. 자, 우리 유림이가 지금 안고 계신 우리 잘생긴 아빠를 닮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지금부터 사진 찍지 말고 박수 함성 치시란 말이에요. 예. 자, 지금부터 큰 박수 함성 주세요. 아, 그래요. 여기 아빠 친구, 여기 엄마 친구인가 봐요. 전혀 박수 안 치셨는데, 자, 이번에 엄마 차례입니다. 우리 엄마 친구분들 볼 거예요. 자, 우리 유림이가 우리 엄마를 쏙 빼다 닮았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은 지금부터 큰 박수 함성 주세요.
아, 우리 엄마 표정 굉장히 흐뭇해지셨는데, 그에 반해 우리 아빠 표정이 오늘 돌잔치하는 아빠 같지가 않아요. 자, 좋습니다. 우리 이제 가족분들 앞쪽으로 입장하실 텐데 방금 전에 쳤던 박수 함성보다 우리 가족분들 더 큰 소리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빠 엄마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앞쪽으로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입장! 자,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가족분들 앞쪽으로 입장하셨는데, 자, 오늘 유림의 첫 번째 생일입니다. 자, 오늘 생일 축하해주러 와주신 분들이 맞죠? 오늘 유림이 생일 축하해주러 와주신 분들 맞죠? 네, 좋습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께서 여기 앞에 있는 우리 아빠 엄마가 보시기에는 이래 보여도 약간 부끄러움을 많이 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 엄마 대신해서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께서 큰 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생일 축하 노래 아시죠? 네. 좋습니다. 남의 잔치집 와서 생일 축하 노래 대단히 우울하게 부르시는 분들 계세요. 자, 생일 축하 이거 안 됩니다. 자, 밝고 힘차게 큰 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아, 선생님, 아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laughs> 자, 누가 중간에 삑사리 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가족분들 앞에 있는 초에 불을 힘차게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셋을 세면 앞에 있는 초에 불을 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자, 하나, 둘, 셋! 자, 이번 순서 건배제의 순서 갖도록 할 텐데 다들 앞에 비어있는 잔에 술이나 음료수, 물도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가득 채워서 다 같이 머리로 좀 들게요. 자, 다 같이 머리로 좀. 자, 다 드셨나요? 다 드셨어요? 좋습니다. 제가 선창으로 유림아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사랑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입니다. 잘하면은 우리 아빠 엄마가 러브샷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유빈아!
자, 이렇게 하면은 남의 잔치집 와서 분위기 흘리는 것밖에 안 돼요. 자, 이번에 실전으로 할 테니까 더 큰 소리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자, 유림아! 사랑합니다. 우리 아빠 엄마 러브샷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 원샷 안 해도 돼요. 자, 엄마 아빠 목이 타셔서 그런 거죠. 예, 별거 없었고 목이 타셔서. 자, 좋습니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돌잡이 순서가 남았는데, 우리 엄마 잠깐만, 엄마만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올 거예요.
자, 앞으로, 예, 앞으로 서주시고 조금만 뒤로 가서, 예, 그렇죠.
너무 많이 컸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가 준비한 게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연필 준비했습니다. 연필. 공부 열심히 하라고 연필 준비했고요. 자, 우리 유림이 예쁘기 때문에 훌륭한 아나운서 또는 끼는 연예인 되라고 마이크도 준비했고요. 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라고 명주실도 준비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청진기 준비했습니다. 우리 유림이 앞으로 훌륭한 의사 선생님 되라고 청진기도 준비했고요. 자, 마우스 준비했습니다. 훌륭한 과학자 또는 컴퓨터 공학자 되라고 마우스까지 준비했는데, 여기서 딱 한 가지 중요한 게 빠진 게 있습니다. 뭐가 빠졌나요? 자, 뭐가 빠졌죠? 자, 우리 엄마, 우리 유림이 키우느라 굉장히 힘드시죠? 여기에서 오늘 오신 분들한테 우리 유림이 용돈을 받아오시면 돼요. 자, 여기 한 바퀴 지금 웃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준비하고 계시니까는 많이 안 받으셔도 돼요. 우리 엄마 만족하는 얼굴로 들어올 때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엄마 한 바퀴 쭉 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갖다 줬어? 옷을 아예 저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보다.
자, 우리 엄마 아까 받았다고 하더니 아주 찬찬히 자세히 돌고 계세요. 자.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우리 유림이 복돈까지 이렇게 다 됐습니다. 자, 우리 엄마 저 좀 보고, 저 보고, 저 보고 돌아서, 그렇죠. 자, 그대로 계시고요. 자, 이렇게 돈 많이 벌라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복돈까지 올려주셨는데, 자, 이 중에서 우리 엄마는 우리 유림이가 어떤 거 요거 하나만은 꼭 잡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 있으세요?
어때? 나 됐어, 있어, 있어. 있어.
엄마, <laughs> 돈만 보고 계셨어요, 눈이. 딱, 엄마 돈만 생각할 줄 알았는데, 자, 우리 아빠 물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유림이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돈이야.
이 두 부부 어린 나이에 굉장히 <laughs> 사회에 찌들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셋을 세는데 우리 유림이가 복돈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돌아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응모하셨죠? 우리 유림이가 뭐 잡을지 자기가 원하는 거 다 같이 응원해 주시고요. 자, 우리 엄마 준비되셨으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뒤로 돌아서 우리 유림이한테 보여주시면 됩니다. 엄마 준비되셨죠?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유림이. <laughs> 자, 우리 유림이 앞에 있는 물건들. 자, 이모 놀래요, 놀래, 놀래. 자, 애기 놀래요. 자, 그대로, 그대로 돈을, 돈을, 돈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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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던졌잖아, 던졌잖아. 자, 우리 유림이 뭐 잡을지. 자, 자꾸 들어야 돼요. 자, 우리 유림이. 유림이 앞에 있는 돈이냐? 청진기, 상체로 마이크 잡았습니다. 자. 아이, 무슨 콘서트 온 것 같아요. 앞에서 비명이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자, 우리 유림이 마이크 잡았습니다. 아무래도 유림이가 자기가 이쁜 걸 아는 것 같아요. 우리 앞으로 훌륭한 아나운서 또는 끼 있는 연예인 돼서 우리 아빠 엄마한테 효도한다고 했으니까 엄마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laughs> 우리 유림이 꼭 그렇게 훌륭한 사람으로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유림이가 훌륭한 사람으로 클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은 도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우리 엄마 아빠가 선물 여러 개 준비했습니다. 우선 우리 유림이가 마이크를 잡았기 때문에 마이크에서 쪽집게상 딱 한 명만 우리 엄마가 보지 말고, 자, 한 명만. 네. 자, 마이크, 좋습니다. 자, 번호 부르는 분은 큰 소리로 만세 외치면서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자, 나시 입으신 분들 민망하니까 요 정도로 봐드릴게요. 자, 번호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쪽집게상 번호는 40, <laughs> 꼭 저런 사람 있어요. 자, 49번! 자, 너무 기뻐가지고 나 씹은 걸 깜빡했나봐. 자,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앞쪽으로. 자, 49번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여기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49번 맞죠? 예, 이쪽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우리 유림이랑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이모죠, 이모.
우리 유림이, 엄마 친구? 좋습니다. 우리 이모가 유림이한테 뭘 해줄 수 있느냐? 덕담이랑 여기 앞에 보세요. 예. 덕담이랑 춤이랑 노래랑. 자, 세 개 중에 고르시면 돼요. 자, 어떤 거 자신 있으세요?
덕담할게요.
덕담. 아, 좋습니다. 아, 이제 덕담 끝이에요. 자, 좋습니다. 덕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재영이 아빠는 못 들어오고 문 앞에 저기 있네, 가만 보니까. 배고플 건데. 아니, 음식 가지고 가는 게 안 낫나. 기다리면서. 음식 갖고 와, 음식 갖고.
자, 아, 끝난 거예요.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엄마 여기 뒤에 있는 선물 중에서 우리 친구분한테 선물 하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 축하드립니다. 자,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예, 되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안타깝게도 우리 아빠 엄마가 원했던 돈에서 아차상 딱 한 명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엄마가 예, 한 장만 뽑아줄게요.
배고프실 건데 가지고 오시지.
예.
미안해요. 괜찮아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크게 만세를 부르면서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자, 아차상 번호입니다. 아차상 번호는 62번! 62번! 62번 없으세요? 그 옆에 분. 네, 좋습니다. 아, 우리 엄마 친구분들이 참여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모, 우리 엄마 친구분? 아닌가? 그냥 따라온 거예요? 엄마 친구분? <laughs> 우리 엄마 친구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상태가. <laughs> 잘 말귀를 못 알아듣는데. 자, 두 개 남았어요. 자, 춤이랑 노래. 이 중에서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아까 덕담은 했으니까, 예. 춤이랑 노래. 그러면은 덕담을 하는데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좋습니다. 자, 유림아, 이 이모가 너 20살 되면은,
유림아, 이모가 너 20살 되면은
자, 4년치, 자, 4년치 대학 등록금을,
4년치 대학 등록금을
자, 여기서 잘 말해야 돼요. 지금 굉장히 많아요. 자, 우리 엄마 아빠 갑자기 화색이 돌았어요. 자, 우리 대학 등록금을 쏜다!
쏠게.
축하드립니다, 우리 엄마. 예. 4년치. <laughs> 자, 다 비디오 촬영하셨죠? 예. 우리 엄마 여기 4년치 대학 등록금만한 선물 부탁드릴게요. 자, 이분한테, 예, 하나 선물 부탁드릴게요. 자, 좋습니다. 이분한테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머지.